울산시가 미세먼지 관리 종합대책을 발표했습니다. 2022년까지 40% 이상 감축하겠다는 건데 실효성에 의문이 제기됩니다. 기차역과 버스터미널 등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시설이 흡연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차단된 실외 흡연 공간이 없어 금연 정책이 효과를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조선업계의 위험의 외주화가 심각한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대중공업 하청노조는 최근 5년간 현대중공업에서 숨진 노동자 중 80%가 하청업체 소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울산의 법원 경매 낙찰가율이 60.5%로 전국에서 가장 낮았습니다. 특히 주거시설 경매 낙찰가율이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안녕하십니까. KBS 9시 울산 뉴스입니다. 미세먼지 저감 조치가 시행된 지 한 달 만에 울산시가 미세먼지 관리 종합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주된 내용은 비상저감 조치 이행 사업장을 확대해 산업단지 내 미세먼지를 잡겠다는 건데 실효성에는 의문이 제기됩니다. 남미경 기자입니다.
국립환경과학원이 미세먼지 배출 요인을 분석한 자료입니다. 건설 현장이나 도로 등이 미세먼지의 주요 요인인 서울과는 달리 울산은 미세먼지 배출 요인의 72%가 제조와 생산 공정 등 산업시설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울산이 산업도시 특성에 맞는 미세먼지 저감 대책을 마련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런 가운데 울산시가 자체적인 미세먼지 관리 종합대책을 내놓았습니다.
미세먼지 배출 물질을 2021년까지 44.2%, 2022년까지는 49.3%로 감축하겠습니다.
먼저 비상저감조치 이행 대상 사업장을 46곳에서 174곳으로 확대해서 조업 단축과 가동률 조정 등을 관리하겠다는 겁니다. 또 노후 경유차의 조기 폐차 보조금 확대, 친환경차 보급 활성화, 도시숲 조성, 선박 배출가스 규제 강화 등이 주요 내용입니다. 그러나 실효성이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추가로 조치 이행을 확대하겠다는 사업장 157곳은 법적 구속력이 없는 권고 수준에 그칠 전망입니다. 이러다 보니 기업체들의 자발적인 의지에 기댈 수밖에 없습니다.
보통 이제 기업체들이 권고한다고 잘 따라가지는 않거든요. 이게 실효성이 어느 정도 있을지 뚜렷하지가 않아요. 권고 뭐 100 몇 개 늘린 것도 이제 권고 수준이니까.
게다가 울산시 등 지자체 차원에서 미세먼지에 대한 정확한 실태 파악도 되지 않고 있습니다. 울산 지역 미세먼지의 특성과 지역별 농도 등 정확한 실태 분석이 뒤따라야 하지만 울산시는 이제서야 연구 용역에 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남미경입니다.
울산 항만공사가 오는 2023년까지 항만구역 내 미세먼지 배출량을 2017년과 비교해 30% 감축하기로 했습니다. 울산항만공사는 항만오염원 집중관리와 미세먼지 분석 등 저감 대책 사업을 올해부터 추진합니다. 세부적으로는 친환경 연료 활성화 인센티브 제도 등을 통해 선박연료 배출가스에서 발생하는 미세먼지 등을 저감하는 등 환경 개선을 유도해 나갈 방침입니다. 공중이용시설 주변 등 야외에서도 금연구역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러나 울산에서는 차단된 실외 흡연 공간이 사실상 전무해 야외 금연 정책이 실효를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장 K 김아른의 기자입니다.
울산 고속버스 터미널 옆 금연구역 표시가 있지만 버젓이 담배를 피우는 사람들이 눈에 띕니다. 흡연구역이 별도로 없다 보니 터미널을 찾은 흡연자들이 거리에서 담배를 피우는 겁니다. 태화강역 앞입니다. 이곳도 별도의 흡연구역은 없고 쓰레기통 근처나 광장 곳곳에서 담배를 피우는 사람들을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간접 흡연에 비흡연자들은 불편함을 토로합니다.
직접 흡연보다는 간접이 더 안 좋다고 해서 그래서 좀 걱정이 많이 돼요.
흡연자들의 마음도 편치는 않습니다.
이제 애기들이나 다른 사람들 많이 지나가면 피하게 되거든요. 흡연 부스가 있다면 아무래도 조금 눈치도 덜 보고 피해가 덜 하지 않을까 싶어요. 금연 비흡연자나 흡연자나.
2015년 국민건강증진법 개정으로 지자체마다 조례를 통해 금연구역이 대폭 확대됐습니다. 울산에는 현재까지 3만 6천여 곳이 금연구역으로 지정돼 있습니다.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오가는 역과 터미널 같은 공중이용시설입니다. 일본의 경우 공중이용시설에 차단된 실외 흡연 공간을 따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울산역은 야외 흡연구역이 있지만 뻥 뚫려 있어 금연구역과 경계가 불분명합니다. 서울역이나 대전역 등의 야외 흡연 부스가 설치돼 있는 것과도 대조적입니다. 보건당국은 법규로 강제할 수 있는 사항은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국민건강증진법의 공중이용시설의 소유자나 관리자가 흡연실을 설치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강제사항이 아닙니다.
금연구역 확대와 함께 흡연자와 비흡연자의 갈등도 늘어나는 상황. 차단된 흡연 공간 설치 등 제도적인 대안 마련이 절실합니다. KBS 뉴스 김아른입니다.
작업 환경이 위험한 조선업의 산업재해 근절되지 않는 문제인데요. 특히 하청업체 노동자들의 사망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조선업도 위험의 외주화를 막기 위한 대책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김홍희 기자입니다.
2017년 2월 현대중공업 해양사업부에서 일하던 40대 하청업체 노동자가 숨진 현장입니다. 이 노동자는 당시 갑자기 굴러온 5톤짜리 배관 사이에 몸이 끼어 숨졌습니다. 금속노조는 작업 환경이 위험한 조선업 특성상 현대중공업 창사 이래 400명이 넘는 노동자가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2000년대 이후에는 하청업체 직원의 사망 비율이 큰 폭으로 늘었습니다. 금속노조 현대중공업 사내 하청지회는 과로사 추정을 포함해 최근 5년 동안 현대중공업에서 숨진 사망자 28명 가운데 82%가 하청업체 직원인 것으로 집계했습니다.
조선소에서 하는 일이 기본적으로 매우 위험합니다. 하청 노동자들이 직접 생산 공정의 7, 80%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하청 노동자들이 더 위험한 일을 많이 하고 있는 거죠.
특히 하청 노동자들은 하청의 재하청, 이른바 다단계 하도급이라는 구조 속에 단계를 거칠수록 더 위험한 현장에 노출될 우려가 높습니다. 조선업 하청 노동자의 이른바 위험의 외주화 문제를 진단하기 위한 토론회에서는 이처럼 다단계 하도급의 구조적 문제가 주로 논의됐습니다. 특히 밑으로 내려갈수록 안전관리의 책임 소재는 불분명해지는 제도적 결함이 문제로 지적됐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잘 지켜지지 않거나 또 그것을 잘 현행 법규를 위반하는 경우가 태반이라고 여깁니다. 잘못된 제도를 개선해 나가는 것이 가장 우선돼야 되지 않을까 여깁니다.
또 사망과 같은 중대 산업재해를 제외하고 부상을 입는 하청업체 직원들에 대한 정확한 실태는 파악되지 않고 있습니다. 추가 피해를 막기 위한 실효성 있는 대책이 필요합니다. KBS 뉴스 김홍입니다.
지난달 울산으로 사옥을 이전한 한국에너지공단이 준공식을 갖고 정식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공단은 이 자리에서 지속가능한 에너지 산업의 생태계 조성, 국내 산업의 기술혁신 견인 등을 중점적으로 추진하는 내용의 비전을 선포했습니다. 이로써 혁신도시 조성을 추진한 지 14년 만에 10개 공공기관의 울산 이전이 마무리됐습니다. 동구의회가 기자회견을 갖고 제2의 축구종합센터를 동구에 유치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대한축구협회는 지난달 27일 유치를 신청했던 24개 지자체 가운데 1차 서류 심사를 통해 울산 동구를 포함해 후보지를 절반인 12개 지자체로 압축했습니다. 울산은 연간 349일 이상 야외 훈련이 가능한 자연 조건과 풍부한 인프라 등을 내세우며 유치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울산의 한 산후조리원에서 신생아 4명이 RSV, 즉 호흡기 세포 융합 바이러스에 감염돼 보건당국이 역학조사에 나섰습니다. 울산시는 중구의 한 산후조리원에서 기침과 가래 등의 증상을 보인 신생아 4명이 바이러스 확진 판정을 받았으며 이 가운데 3명이 치료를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시는 해당 산후조리원에 대해 바이러스 잠복기가 끝나는 오는 23일까지 운영을 정지하고 소독을 권고했습니다. 오늘 새벽 5시 30분쯤 울주군 청량면의 한 중학교 앞에서 횡단보도를 건너던 78살 이모 씨가 70살 정모 씨가 몰던 승용차와 뒤따르던 차량에 잇따라 치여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경찰은 다른 차가 나타나 다시 이 씨를 치고 도주했다는 정 씨의 진술을 토대로 달아난 차량의 행적을 쫓고 있습니다. 울산의 법원 경매 낙찰가율이 전국에서 가장 낮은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법원 경매 전문기관 지지옥션에 따르면 2월 울산의 법원 경매 162건 중 52건이 낙찰돼 낙찰가율은 60.5%를 기록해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가장 낮았습니다. 특히 지난달 주거시설 경매 낙찰가율은 65.5%를 기록해 지난해 같은 달과 비교해 16.5%포인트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교 야간학습이 전면 자율화돼 학생 수가 줄어들면서 일부 학교의 석식 제공이 차질을 빚자 울산시 교육청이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시교육청은 무상으로 제공되는 중식과 달리 석식은 급식업체에 위탁해 한 끼당 4에서 5천 원씩을 학생들이 부담해왔으나 야간학습 자율화로 학생 수가 감소하자 상당수 급식업체들이 계약을 꺼려 일부 학교는 석식 제공을 중단했다고 밝혔습니다. 시교육청은 야간학습을 실시 중인 40개 고교를 대상으로 전수조사를 벌인 뒤 도시락 급식 등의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제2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에서 울산에서는 모두 19명의 조합장 가운데 12명이 연임에 성공했습니다. 이번에 선출된 조합장들은 오는 21일부터 4년간의 임기를 시작하게 됩니다. 한편 울산시 선거관리위원회는 이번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와 관련해 금품 제공과 선거규정 위반 사항 6건은 검찰에 고발하고 나머지 4건은 경고 조치했습니다. 울산경찰청은 조합장 선거와 관련해 15건의 불법 행위 정황을 포착해 18명을 대상으로 수사와 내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울산시가 주유소와 편의점, 식당 등 민간 편의시설에 전기차 공용 급속 충전기를 설치하는 사업을 지원합니다. 이번 사업은 한국에너지공단과 함께 진행하는 것으로 한국에너지공단이 충전기 한 기당 설치 비용의 50%를 지원하고 울산시가 추가로 최대 1,500만 원의 보조금을 지원합니다. KBS 9시 울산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